안녕하세요. 드로잉맘입니다. 이번에 그림은 저희 아들의 하루 음식을 그려보았어요. 아이를 키우는 어머님들은 항상 생각하실 거예요. 오늘 또 뭘 먹이나. 네, 맞아요. 그런 고민으로 시작된 하루였는데요. 아침은 가볍게 곰국에 계란 후라이 그리고 햄을 먹였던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점심은 학교 급식을 먹고 오후 간식으로 요거트 아이스크림이랑 옥수수 반토막도 먹고 저녁 시간이 돼선 짜장라면에 또 가래떡도 먹고 또 간식으로 바나나 우유에 스틱빵도 먹었어요. 자기 전엔 또 하얀 요거트에 블루베리를 톡톡 넣어서 아들이 좋아하는 오예스랑 함께 먹었답니다. 지나고 보니까 밥다운 밥을 먹은 끼가 좀 적은 것 같다는 느낌에 엄마 마음이 미안해지기도 하더라고요. 그래도 오늘 하루 알차게 맛있는 간식 챙겨 먹은 우리 아들이네요. 이날은 금요일이었어요. 매주 금요일마다 저희 아이는 친구들이랑 놀이터에서 놀기로 아주 고정으로 시간을 잡았답니다. 그래서 더 간식을 많이 먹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친구들이랑 놀 때 보면 정말 너무 흥분해 있어요. 즐겁고 신나고 무조건 기쁘대요. 친구들과 노는 게 너무 좋은 1학년 8살이에요. 지금 이 시기가 지나고 나면 또 엄마랑 밥을 먹거나 끼니를 챙겨줄 시간이 좀 적어지겠죠. 그렇지만 간식 하나까지 다 챙겨줘야 하는 지금 8살 이대로도 정말 예쁩니다. 다음에는 좀 건강한 야채랑 우리 한식 음식들 좀 더 많이 해주고 싶어요. 오늘은 이렇게 아들 물감으로 또 그림을 채색을 해봤어요. 아들 물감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색깔이 많이 있진 않아요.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라이너 펜으로 그림을 그리고 색을 채우는 거라서 물감의 개수나 종류는 크게 상관하지 않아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오늘도 이렇게 즐거운 드로잉으로 기록을 남겨보았어요. 여러분의 하루 음식은 어떤 사랑과 어떤 만남이 함께 했을까요? 작은 그림 일상이어도 이렇게 모이면 큰 추억이 될 것 같아요. 네, 즐거운 드로잉 여러분과 함께 계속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드로잉맘이었습니다.